안녕하세요, 모닉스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한 달에 300, 400만 원을 버는 것은 사업을 하든 직장을 다니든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저도 처음에 숙소를 오픈했을 때 처음부터 잘 됐던 것은 아니에요. 기대했던 것보다 순익이 너무 적어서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더 본질에 집중하기로 했고 그 깨달음을 적용하니까 1호점 순익이 4배 이상 높아졌어요. 그 후에도 순익이 100만 원 나오는 숙소를 200만 원에 인수를 했는데 그 숙소도 순익이 400만 원씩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다면 에어비앤비뿐만 아니라 다른 사업에도 큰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어요. 작년 7월경에 저는 200만 원의 권리금을 주고 불법 숙소를 인수를 했습니다. 반지하 집이었는데 처음 집을 보러 갔을 때는 숙소를 운영 중임에도 불구하고 상태가 좋지 않았었어요. 곳곳에 곰팡이가 피어 있었고 칙칙한 인테리어도 그렇고 아무렇게나 놓인 전기선 등 컨디션이 많이 좋지 않더라고요. 하지만 권리금이 워낙 저렴하다 보니까 저 말고도 내 팀이 더 계셨었어요. 양도자분께 물어보니까 순익이 100만원 정도 나오고 있었고 제대로 운영하면 200만원 정도 나오지 않을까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다른 분들은 수익이 많이 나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셨는지 모두 돌아가셨고 저는 이전 경험을 살려서 숙소의 가치를 높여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양수를 받은 후에 합법 숙소로 전환을 했고 현재는 순익이 400만원 나오고 있어요. 유형 또는 무형의 제품을 판매를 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상대방이 가진 문제를 내가 대신 해결해주고 그에 대한 대가를 돈으로 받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행객이 갖고 있는 문제는 무엇일까요? 이 문제는 여행객의 욕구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 숙소에 대한 여행객의 욕구를 정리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 청결. 두 번째, 편의시설. 세 번째, 위치. 네 번째, 안정성. 다섯 번째, 서비스. 여섯 번째, 인테리어입니다. 이렇게 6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이 6가지를 각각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고민한다면 답이 어렵지 않게 나올 것이며 더 가치 있는 숙소가 될 것입니다. 이 6가지를 숙소로 세팅할 때 모두 준비를 하고 그 준비한 것을 게스트에게 친절하게 노출시키면 됩니다. 게스트에게 노출할 수 있는 부분은 에어비앤비 어플 내에 숙소 사진, 숙소 설명란, 숙소 제목입니다. 자, 이제 6가지를 어떻게 노출시킬 수 있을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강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디테일한 얘기는 못 드리지만 제가 알려드리는 카테고리만 아셔도 충분히 숙소에 적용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청결 부분입니다. 먼저 사진에서 최대한 깔끔한 모습에 초점을 맞춰진 사진을 추가로 촬영을 하세요. 그리고 숙소 설명에서도 청결에 대한 내용을 강조를 합니다. 두 번째, 편의시설입니다. 숙소 사진에 어떤 어메니티와 편의 제품을 제공을 하는지 별도로 찍어서 노출을 시켜줍니다. 숙소 설명에만 적어두는 분들이 있는데 숙소 설명과 사진을 하나씩 뜯어보는 참을성 많은 게스트는 드물어요. 자, 세 번째, 위치입니다. 숙소 사진에 지하철역과 얼마나 걸리는지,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를 표시하여 노출시킵니다.
혹여나 지하철역에서 숙소까지의 거리가 장점일 거라고 생각되지 않는다면 그거는 노출시키지 마시고 내 숙소 위치에 어떤 장점이 있을지 고민해서 작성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편의점이나 슈퍼, 관광지까지의 거리 같은 것도 장점이 되겠죠. 숙소 설명에는 걸어서 혹은 차량으로 얼마나 걸리는지를 텍스트로 작성해주세요. 자, 네 번째, 안정성입니다. 외국인 게스트 중에는 숙소 잠금 장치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래 이래 해서 안전하다라고 사진을 찍어서 설명을 할 수가 있겠죠. 혹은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주기 위해서 숙소 주변 모습을 해가 쨍쨍할 때 찍어서 올려놔도 좋겠죠. 다섯 번째, 서비스입니다. 게스트들에게 어떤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지 고민을 한번 해보세요. 예를 들면 커피, 차, 물을 편하게 마실 수 있도록 제공을 하거나 근처 관광지, 맛집, 쇼핑 정보를 제공할 수도 있겠죠. 여섯 번째, 인테리어입니다. 에어비앤비 어플에서 가장 크게 효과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인테리어라고 생각을 해요. 강의에서는 인테리어에 대한 팁도 드리고 있어요. 도배지 색상, 조명 색상, 가전의 종류 등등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이는 주변에서도 잘 되고 있는 숙소들을 서치를 하고 적용을 해보고 경험적으로 더 효과가 있었던 것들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인테리어를 하실 때 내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꾸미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잘 되고 있는 숙소들을 참고를 해서 내 숙소에 적용할 수 있는 것들을 최대한 많이 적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인테리어도 마찬가지로 장판, 벽지, 조명, 가구, 색상, 커튼 등으로 쪼개서 생각을 하면 아이디어 내기가 훨씬 쉬울 거예요. 제가 생각하기에 이렇게 디테일하게 쪼개서 숙소를 준비하는 사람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각각 요소에서 어떤 것들을 준비할 수 있는지를 리스트를 작성을 해보시고 적용한 내용을 사진과 글로 직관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서 적용을 한다면 숙소의 가치는 최소 2배 이상 높아질 겁니다. 하지만 제 경험상 알려드려도 실행하기를 어려워 하시더라고요. 저도 이걸 잘 알아서 강의에서 숙제를 드리고 숙제를 가장 성실하게 수행한 팀에게 상금도 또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이런 환경 설정을 스스로 하셔가지고 가지고 있는 목표를 달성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에는 동료 호스트로 뵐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